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책 정로의 계단 첫 줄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천연계와 성경은 둘 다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한다. 그럼 하나님께서 천연계와 성경 속에 놓아두신 보물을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물을 찾을 곳은 포도나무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께서는 포도나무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가지인 우리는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가지에 포도나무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포도나무가 구하기 어려워서 이 스튜디오 앞에 있는 나무를 하나 꺾어 왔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합니다. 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햇빛이란 축복은 이 가지를 살게 하는 축복이 됩니다. 햇빛을 받은 나무는 광합성을 하면서 자라고 또 생명으로 더욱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도나무에서 이 가지가 떨어지면 태양이란 축복은 가지를 말리는 것이 됩니다. 태양이란 축복은 가지에 붙어 있을 때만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태양이란 축복이 떨어진 가지에는 오히려 저주가 되는 것이지요. 비는 나무에 붙어 있을 때 가지를 더욱 푸르게 합니다. 더운 여름에 지친 가지가 비를 맞으면 생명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런데 가지가 나무를 떠나면 비란 축복이 가지에게 뭐가 되지요? 비란 축복이 오히려 가지를 썩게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을 때 바람에 흔들리는 가지는 얼마나 멋이 있습니까? 그런데 떨어진 가지에 부는 바람은 왠지 모르게 스산합니다. 그리고 떨어진 가지에 부는 바람은 그 가지를 속히 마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으면 하늘의 모든 복을 누리지만 떨어지면 하늘의 모든 복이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뿐인가요? 땅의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는 나무와 연결되면 뿌리로부터 수분, 영양분 등 땅의 모든 복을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떨어진 가지는 어떻습니까?
땅의 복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가지가 떨어져 땅에 붙어 있지만 오히려 땅의 영양분, 수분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땅은 이 가지를 속히 썩게 하는 것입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을 때 하늘의 복을 그리고 땅의 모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떨어진 나뭇가지에게는 그 축복조차 저주가 되는 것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을 주신다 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 되시는 그리스도와 연결될 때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을 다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결되지 않으면 복조차 오히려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시여, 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복이 중요한 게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 연결되지 않은 인생은 복이 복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복도 그를 상하게 하고 복도 그를 망하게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잘해야 합니다. 상황의 변화를 놓고 기도하는데 상황의 변화를 놓고 기도하기 전에 뭘 먼저 기도해야 할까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붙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주와 연결되어 있기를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좋아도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 떠나면 그 좋은 상황이 오히려 저주가 되고 망하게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복, 복. 우리 참 너무 좋아하는데요. 복을 너무 좋아할 것도 아닙니다. 복이 넘쳐도 주를 떠나면 그건 우리를 망하게 하는 저주가 되는 것입니다. 상황의 변화, 더 많은 복을 구할 것이 아니라 주께 연결됨을 먼저 구함으로 복을 복으로 누리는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누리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두 번째, 붙어 있는 가지는 만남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laughs> 포도나무에 이 가지가 붙어 있을 때 누구를 만나게 될까요? 맞습니다. 농부를 만나게 됩니다. 붙어 있는 가지는 포도나무를 자식처럼 사랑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주는 농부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무를 떠난 가지는 누구를 만날까요? 불쏘시개를 찾는 나무꾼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난꾸러기 저희 아이들을 만나서 이 떨어진 가지는 총이 되고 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밥 먹어라 하면 실컷 놀다가 휙 집어던짐을 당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는 예수님께 연결되어 있기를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그런데 만남의 복은 어떻게 와요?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오는 것입니다. 좋은 만남을 원하시면 주께 붙어 있는 인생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만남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고 만남을 위해 애쓸 것도 아닙니다. 주님께 연결된 인생이 될 때 참으로 좋은 만남을 갖게 될 것입니다. 주와 연결됨으로 만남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연결된 가지는 하늘의 복과 땅의 복, 그리고 만남의 복을 누릴 뿐 아니라 또 무슨 복을 누릴까요? 찬란한 미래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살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 다시 보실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주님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많이 맺나니 했습니다. 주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찬란한 미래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주와 연결된 주님의 종들이시여, 엄한 선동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들어보니까 뭐 삼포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포가 뭐냐 이렇게 했더니 세 가지를 포기한 건데 연애와 결혼과 출산을 포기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살기가 어려우니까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포기하는 청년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 그 얘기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또 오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포가 뭐냐 그랬더니 아까 포기했던 연애, 결혼, 출산 이거에 플러스 주택 구입과 인간관계를 포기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이게 너무 주택값이 오르고 뭐 인간관계에 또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것까지 포기한 그러한 세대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도 안타까운데 갑자기 칠포래요. 그래서 어, 칠포가 뭐냐? <laughs> 그랬더니 연애, 결혼, 출산, 주택구입, 인간관계에 이어서 꿈과 희망을 포기한 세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꿈까지 희망까지 이 상황에 맡겨서 포기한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또 좀 다른 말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서포자랍니다. 어, 서포자가 뭘까? 제가 수포자라고 수학을 포기한 사람이라는 <laughs> 얘기는 들었는데 서포자, 처음 듣는 단어라서 서포자가 뭘까요? 이렇게 물었더니 서포는 집값이 너무 올라서 서울 사는 것을 포기한 사람, 그것이 서포자랍니다. 정말 세상은 우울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울한 이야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이시여, 세상의 소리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붙어있는 가지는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주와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전망이 어떻다 해도, 코로나십구로 너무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주와 연결되어 있는 우리는 열매 맺음에 대한 확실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부여잡고 우리 끝까지 주 안에 있게 되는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딴 데 가지 마시고 정말 주님과 연결된 가지 되어서 찬란한 미래의 열매를 만나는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천연계와 성경 속에 있는 보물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포도나무에 있는 진리를 찾아보았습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지요? 주 안에 붙어 있으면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주 안에 있으면 만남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또 주 안에 있으면 찬란한 미래를 만나게 됩니다. 포도나무와 연결된 가지 되어서 정말 주 안에 있는 풍성한 복들을 복되게 누리는 주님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신앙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은 화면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